올해 초 남구가 부산에서 처음으로 범죄 예방을 위한 도시 디자인 계획을 수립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원룸촌이 밀집한 대연동에 AI 기술이 적용된 지능형 CCTV가 설치됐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구 대연동 원룸촌에 CCTV가 설치됐습니다. 이번에 설치된 CCTV는 83대, 대연 1동과 3동의 43개 지역입니다. 이곳은 경찰이 범죄 발생 우려가 높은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CCTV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일컫는 AI 기술이 적용된 게 특징입니다. 기존의 CCTV는 관제요원이 24시간 지켜봐야 하지만 이 CCTV는 스스로 탐지합니다. 건물 침입이나 방화, 폭력은 물론 사람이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에도 이상신호로 감지해 알려줍니다. 이 CCTV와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든 비용은 3억 원. 부산국제금융센터에 입주한 6개 기관의 사회공헌기금입니다. 지난해 남구청은 이들 기관과 경찰 그리고 민간이 참여해 안전 인프라를 구축하기로 협약한 바 있습니다. 남구는 범죄예방 도시 디자인 계획에 따라 안심벨이나 쉼터 등도 조성합니다. 부산시는 이곳에 다가구를 매입해 1인 여성 가구 등에 임대하는 안심주택 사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CCTV 설치를 시작으로 범죄 예방 도시 디자인이 구축되면 주민들의 불안도 해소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